야! 야! 깨졌어. 나 랜디스 이렇게 큰 박스 처음 봐.
아니, 텍사스 글레이즈가 맛있다는데 너무 크길래.
진짜? 대박이네. 나 이거 좋아하는데.
스모어?
응.
그럴 줄 알고 내가 또 가져왔지.
그리고 나 이것도 좋아해.
그럴 줄 알고 내가 또 가져왔지.
아, 이것도 맛있겠다.
잘생겼다, 야.
<laughs> 인정해?
어. 맛있어?
진이야, 맛있는 냄새 난다.
그냥 간장 끓이는 건데.
진이야, 근데 원래 그렇게 멀찍이 떨어져 있어야 하는 거야?
찍었어, 찍었어?
찍어서 찍어서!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 하나를 다 먹으면 이따가 밥을 많이 못 먹어. 아, 밥 해야 된다.
너 나약하구나. 17년 전 날 버린 엄마가 내 남친의 엄마였다.
어, 나 저거 봤는데.
문상훈.
안녕하세요. 저는 9in1 서브 리드 보컬을 맡고 있는 강하입니다. 제 가방 안에 무엇이 있냐, 저를 닮았다고 이거 지갑을 추천해 주셔서 이게 제 메인 카드죠.
미안한데 서브 리드 보컬은 뭐야? 풀갑이야.
마트 카드인데 이거 너무 너무 옛날.
부드럽고 촉촉하고 따뜻하고. 진리가 차슈덮밥 해준다. 엉덩이밖에 안 보여. <laughs> Oh my god!
엄청 많이 쫄았나 봐. 고기가 이거 1kg거든?
응.
존나 쫑그라들었어.
너가 너무 무섭게 해서 그래.
야, 잘
기가 죽은 거지.
어.
썰려라.
야, 야, 이거 그거 같다, 야. 중국집에서 먹는 동파육.
응.
동파육 먹어봤어?
응.
나 안 먹어봤어.
뭐야?
리니야, 저거 칼 봐봐. 칼 되게 아이유 같지 않아?
어, 진짜네?
그치?
거기서 그렇게 나 고기 써는 거 처음 보는 거야?
응.
어쩜 칼까지 본인 같을까?
그, 본인, 왜? 얘도 아이유.
귀엽잖아.
아이유, 아, 귀여워.
알록달록하잖아. 응.
맞아, 신기해. 얘네 집은 알록달록한 게 많아. 우리 집은 다 죄다 검은색인데.
그래. 우리 지금 칼이 없어. 브이로그처럼 나오잖아?
아무래도 브이로그를 찍고 있기 때문에. <laughs>
왜냐면 고기가 많아서 진짜 배불러.
진짜? 이거 진이 거?
응. 예쁘게 놓지 못할 것 같아.
아이, 괜찮아.
아이,
너의 마음이 예쁘잖아.
그럼.
에이. 아, 또 우리가, 아, 그래.
둘 다 이쁘면 부담스러워서 못 먹어.
우리가 또 예쁜 거에 집착한다 생각하네.
진짜 맛있겠다, 저거.
그치. 계란장까지 올려서 쪽파까지 올려가지고 먹으면 진짜 얼마나.
미쳤나봐. 와, 진짜.
자신 있어!
할 수 있어! 아까 저 쪽파도 진리가 열심히 썰었어.
이건 뭐지?
진짜?
나 오픈 키친 주방장 같은데?
<laughs> 모두의 관심 한 몸에 받는 중.
이것도 만들었어.
그건 뭐야, 뭐야?
뭐야? 숙주!
응.
맞아?
Oh my god.
어.
오늘 풀세트로 준비해줬는데?
응.
그니까. Oh my god, 노른자 개 이뻐.
와, 진짜 대박이야.
돌아버려.
절대 갖다 대주진 않아.
아, 분명히 내가 갖다 대주면 깨.
맞아.
<laughs>
맞아. 웬만하면 아무것도 손을 대지 마.
응, 못 먹어, 나는 그러면. 유교걸은 국의 위치가 거슬렸어.
아, 알아서 먹어봐.
응.
진짜 너무 맛있는데? 와.
애초에 이렇게 재료가 많이 들어가진 않아.
맛도 이렇게 맛있지 않아.
인정, 인정.
아, 맛도 너무 맛있다. 근데 이거 너무 맛있어. 어떡해. 너무 맛있어.
울지마. 울지마.
와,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와우.
먹어봤어, 너도?
와.
이제 먹으려고.
진짜 맛있어.
그치?
와. 진아, 진짜로.
음.
친구 만들어줘서 고마워, 제이야.
알게 먹어.
아, 아니.
와, 진짜 너무 맛있어.
우와, 나 이거 찍어야 너무 귀엽다. 아우.
괜찮아?
징그러워.
아, 그래, 너무 많아.
봐봐.
Oh my god.
귀엽지?
연한 색?
왜 저래?
얀. 나는 오빠니까.
야, 네가 더 잘해.
뭐야, 너 붉은 악마야?
나? 일단 올려놔야 되지. 녹기 시작하면 저어주면 되지.
응. 인간 계량기 된 것 같아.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야, 세개 나란히 생겨서 귀엽다. 맞지?
응.
진짜 잘 만들었다.
진짜 잘 만들었다.
이게 리니 거고 이게 체이가 만든 거지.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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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뿌이. 민초야?
이거를 먹어봐야 된다 하지 않았어?
어, 그거 먹어보자.
이게 텍사스 뭐라고?
응.
글레이즈.
야, 텍사스 사람들은 얼마나 이렇게 맛있는 걸 매일매일 <laughs> 먹고 사는 거냐?
글레이즈.
맞네.
존나 커. 이거 민초?
난 이게 내 최애인데.
나 민초 프라푸치노 이런 건 안 먹어. 이거?
헐.
이게
어, 내 최애인데.
린 이거 먹어?
베이글 메이플이야.
베이컨이야. 아니야, 베이컨이야. 왜 이거 옛날에 우리 그거 같지 않냐?
<laughs> 미안하다 해도 신경도 안 써.
뭔지 알지?
<laughs> 뭐라고 이거? 뭐 같냐고?
이거 그거 같지 않냐? 옛날에 우리? 저기? 지우개?
나 몰라. 나 공부 안 해서 나 지우개 잘 몰라.
나는 지우개 맨날 애들 거 빌렸었어. 잘 몰라.
어떻게? 근데 공감 능력들이 없나 봐. 어떡해. 귀여워 이거. <laughs> 치약인데?
<laughs> 양치랑 먹는 거 동시에 하는 느낌이야.
어.
여러분, 지금 보이나? 6시 18분? 근데 저 4시에 일어났거든요? <laughs> 4시 50분인가? 이거 제가 되게 좋아하는 스웨트셔츠인데 제가 겨울옷 꺼내면서 여름, 봄, 여름, 가을 위에 상의를 다 여기 서랍에다가 넣었더니 서랍에 뭐가 있는지 알 수가 없어가지고 맨날 입는 것만 입어서 한 번도 못 입었더라고요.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공사를 안 하는 날입니다.
봉투 필요하신가요?
아니요.
식혜서. <laughs>
을 시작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좀 배우 활동을 하고 연기를 할 때 가장 좀 깊이 들어가서 연기하는 맛이 난다. 네, 그렇게 느끼고 하고.
네, 사실 미국은 총이 많으니까. 그러니까요. 보통 이제 스와트나 경찰 특공대가 가서 무력으로 진압을 했는데 문제가 생긴 거죠. 왜냐하면 사실 인질 상황에서 인질들이 언제 다치냐를 조사해 봤더니 인질범이 인질을 협상단 옷에 여기 그 로고가 있어요. Talk to me예요. Talk to me. 예, 나한테 얘기해. 아, talk to는 어떤 약간 존경? 그래서 제가 이제 교육을 받고 경찰대학 교육. 예, 그래서 2014년에 이제 제가 제안을 해서 네. 일상 이제 각 지방청에 이제 그 조직됐죠.
협상이라는 영화 있었잖아요. 우리
그래서 이런 인사 보면
오늘 충주의 한 여자 고등학교에서 6시간 동안 인질극이 벌어졌습니다.
미소 된장국, 바질 페스토 샀어요. 아! 토마토. 이거 뭐야? 4월 1일 날 율리 언니 생일이었는데 오늘 만나기로 했거든요. 이틀 만에 또 차슈덮밥을 먹을 것입니다. 근데 저는 그 이틀 사이에 한 번 잤거든요. 그럼 사실 이틀 연속으로 먹는 겁니다. 뭐야?
이미님, 안녕하세요. 던데?
감사합니다.
진진 고객님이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 한 1시간 됐나? 1시간 정도 지금 편집하고요. 언니가 안 일어난 것 같아요. 아, 살짝 머리가 아파가지고 머리가 아프네요. 아, 저 요즘에 영상 올릴 때마다 손목 괜찮냐고 많이 물어봐 주셔가지고 괜찮습니다. 지금 완전 괜찮아요. 아팠으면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아파가지고. 근데 지금 괜찮아서 약간 괜찮아요. 괜찮아서 좀 신이 나서 좀 편집을 많이 하고 이런 것도 있어요. 요즘 보는 근데 사실 뭐지? 재밌는 것을 뭐지? 재밌는 거를 찾지 못했는데 이거가 재밌긴 재밌어요. 뉴 암스테르담 병원 공립병원 이야기인데 한화 한화 가볍게 보기가 괜찮아요.
Did he complain about anything before he collapsed?
She remembered every hallway, every turn. I couldn't keep up.